삼, 너 왼쪽 오른쪽 중에 어느로 갈 거야?
그럼
저 왼쪽.
할머니 왼쪽, 삼촌 오른쪽. 이쪽으로 와, 삼촌아.
할머니 저 따라와요.
왜?
여기 앞에 반대편. 삼촌 반대편.
저 아니, 저 여기
이리 와, 반대편. 여기 여기 여기.
시작해야죠.
어. 오른쪽으로 올라와.
올라와요, 빨리.
올라와. 할머니 올라가. 됐다.
자, 우리 무작위, 무작위.
얘, 얘?
무작위로.
무작위 눌러요.
총은 어떻게 쏘는 건데?
총?
어.
여기 발사 버튼이 있어요.
아, 들어가면?
여기 보여요? 저 이거 총알같이 생긴 거?
응.
이게 발사?
네.
오케이. 이거는 뭐야? 빠, 조준, 아, 조준. 이건 앉아? 아, 오케이.
슬라이딩 점프.
이렇게 돌아다니는 건가? 가보자. 삼촌아, 우리 이겨보자. 오, 따따따, 저거 온다. 오군이 온다.
나중에 그냥 왜 가만히 있어요? 어디로 갔어?
내가 만만하게 보지 마라.
아니, 로블록스에 배그가 있다니.
아, 죽었어.
내가 이겼다! 할머니 찾으러 가보자.
응, 응.
대머리 됐어, 근데 또.
어?
저기, 저, 이쪽,
청소하더니 대머리, 대머리 됐어.
나 대머리 됐다고?
응,
저거.
나 머리카락 있는데? 야, 옷도 없는데 머리카락도 없으면 큰일 나는데?
있어, 있어요.
대머리 됐어.
찾아서, 찾아서 싸는 거야?
봐봐요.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응. 다른 사람 아무나 꽉 싸? 우리 편만?
아니요, 그, 아니, 적팀만.
응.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쏘는 거대.
안 보여.
잠시만, 잠시만.
너무 가까이 있어.
수류탄 투척.
안 보여, 나.
아싸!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안 보여, 안 보여.
화면 조정은 잘해야죠.
수류탄이 어딨어?
수류탄 여기 위에 버튼 보여요?
어디?
얘 누구야?
이거, 아, 이거는 총 바꾸는 거구나.
응.
아, 너, 너, 너,
수류탄 누르면 이제 할 수가 있어.
너 올라가서,
와우, 슈퍼맨.
아싸!
올라가서 봐.
어디, 나 어디가 벽 뒤 숨어야 돼. 아싸!
아! 나 지금 나름 속이 숨, 저 위에 숨어서 했는데.
밸런스가 안 맞는데요?
삼촌 왜 이렇게 잘해? 아, 못해?
나 이런 게임 잘 못해.
삼촌이랑 의외로 할머니가 더 잘하는 것 같지, 왜? 어, 잠깐만.
아니, 버튼이 막 아무거나 눌리니까 이거 잘 못하겠어.
내가 우리 템 쏘면 죽어?
아니, 안 죽어요.
오이씨.
뭐 날 죽이려고.
아니.
어, 얘, 얘가 좋은데?
안 보여.
어, 재밌었다.
총이 안 나와. 로고나 이거 그 이렇게 동그란 버튼 누르면 그 조준하잖아.
네. 네.
조준한 상태에서도 쏠 수 있어?
응.
음.
근데 조준 누르니까 작아지네?
응. 오, 저, 아, 이걸 죽네? 아, 수류탄 하고 있었는데. 씨, 깜짝 놀랐어.
얘기?
그게 이렇게 밑으로 와? 옆으로는 안 가죠?
아니, 할머니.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응, 옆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봐봐요. 수류탄 한번 쭉 하고, 바로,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고,
나 죽었죠? 삼촌 화이팅!
이렇게 하면 돼요.
아하이.
알았죠?
이게 수류탄이야?
야, 우리도 알려줘. 왜 할머니만 알려줘?
아니, 할머니.
야, 너 지금 같은 편이라고 할머니만 알려줘.
이게 수류탄이야?
우리는 안 가르쳐주는 거야?
아니, 이거를 누르면 수류탄 던지, 이 버튼 누르면.
위에, 위에 수류탄 옆에 두 개는 뭐야? 그 맨 앞에는 이거 총이고 그 옆에 건?
아, 까만 거?
그 옆에 거 권총.
이게 이렇게 옆에 건?
그래서 삼촌은,
이것은 무엇이야?
이 빡빡이 뭐야?
빡빡이 아니라고!
어, 지금, 아이, 권총, 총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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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장전, 재장전.
왜 안 나와? 뭐 총알이 없어? 아, 총알이 없는 거구나.
그래가지고 재장전 시간 이거 밑에 그거를 잘 보고 해야 돼요.
아, 왜 안 가르쳐 주는 거야, 그런 건?
하다 보면 알려줘야죠.
야, 미리 알려줘야지.
하면서. 잠깐만, 제가 슬라이드 점프. 슬라이드 점프. 어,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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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방향 조절하기가 생각보다.
아, 제가, 제가, 아, 제가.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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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이거 쭉 숨고.
아, 이게 재장전하는 시간인 거구나. 할머니 어딨어?
이게 조준이 하는 게 잘 안 돼.
와, 잠깐만. 와, 뒤에서 주먹으로 해버렸어.
주먹, 주먹으로 때렸어?
주먹으로 처치당했어.
여기 빨간 거 따라다니는 거 뭐야?
할머니, 우리 바꿔서 해볼까? 할머니 그거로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와, 야, 처음으로 이겼다, 우리. 처음이다. 뭐를 얻었대?
뭐야?
응, 저거 키로 다른 총을 살 수 있어요.
음.
어, 뭔 소리야?
요건이 트림하지.
아이씨. 엄마, 엄마, 엄마.
뭐 날라다녀?
어, 왜 어디? 나 어디 갔어? 나 죽은 거야?
나 제가 죽였어요.
제가, 제가.
<laughs> 왜 이렇게 다급하죠?
아, 이거.
만났다, 만났다, 왔다, 왔다.
아!
예.
돌주먹. 돌주먹.
이거 세 번째 게 주먹이야?
총 쏘는, 총 쏘는 거보다 이게, 이게
응.
세 번째 게 주먹이야?
좋은데, 저는? 응.
네.
아.
아, 근데 가까이, 가까이 안 있을 때는 대치가 안 돼. 멀리선 대치가 돼. 잘 가시고.
아, 이게 화면에 그 좀 방향 조절을 잘 못했네. <laughs> 삼촌 진짜 가서 주먹으로 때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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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총 냅두고 주먹으로 때려.
총 쏘기가 힘들어.
수류탄도 있고. 이거 할머니 또 언제 가셨대?
그냥 조절, 조절하고 있는데 누가 와서 막 쐈어. 시커먼 애가.
주먹으로 때렸을 수도 있어. 쫀 거 아니고. 어, 있다. 저기까지 갈까? 어, 맞는데? 너? 예. 와우, 아우, 슬라이딩도 되네. 와우! 삼촌! 야, 총 들고 있는 사람한테 주먹으로, 야, 왜 터진다!
아싸! 수류탄으로 터져 죽었죠?
총 들고 있는 애한테 주먹으로 덤비는 사람이 어딨어? 끝났나 보다.
이긴 거예요, 제가. 오, 재경기,
오,
와우, 멋있는데?
재경기, 재경기.
여기는 어딘가? 아까 그 맵에 적응을 끝냈는데 이제 또 다른 맵이 나오네.
어, 어지러.
하드맵이다, 하드.
어! 어디서 오는 거야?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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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주먹, 돌주먹! 제가 돌주먹!
어디 갔어? 이거 지형이 되게 힘들게 생겼다, 이거는. 쟤는 날개가 있어 날아다니나?
어디, 어디.
아이, 그냥 날 수 있는 거야, 이건.
이건 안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아, 뒤로 막 돌아와가지고.
할머니 컷!
나는 길 찾고 헤매다가 끝낼 것 같은데?
내가 무승부를 해야 돼, 내가.
여기는 어디?
와!
여기는 누구?
로건 컷!
와, 씨.
야, 나 이거 맵을 못 찾겠어.
주먹 뭘로 때리는 거야? 주먹은 뭐야?
주먹?
<laughs> 왜 다들 주목을 하라 그래, 이제.
아니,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laughs> 할머니도 주먹이 나은 거야, 이제.
아니, 뒤에는 오, 오면은 잘 안 돼. 안 돌아가서 총이. 어디 갔어? 어디 있어?
나 차는 없어, 나 차는.
야, 올라가보자. 아, 아이고, 또 깜짝이야, 너구나.
깜깜해.
아니야. 아, 여기, 어? 여기 너무 다들 집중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아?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아요.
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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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디야, 어디, 어디?
아, 씨.
나야.
죽었어?
어, 길 깜깜해.
<laughs>
이거 맵이 너무 어려워.
할머니,
길 찾다가 <laughs>
네, 저도 길 찾다가.
길 찾다가 끝나. 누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어, 하나 내렸다. 깜깜해서. 어머, 뒤에도 있나 봐.
아!
어, 어, 어,
어디 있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안 보여, 안 보여.
어, 깜깜해졌네. 어디 숨었지? 어디 숨었어? 저기다, 저기다!
아!
할머니 컷.
씨.
승리!
너무 잘하는데?
마지막이야.
없어?
아니에요.
세 판 아니야?
오 점 해야 돼, 오 점.
아, 오 점이야?
아, 떨어져.
어디 갔어? 금방 있었는데.
제가, 제가.
어, 되게 멀리까지 나간다, 총이. 예!
아, 씨. 와, 저격당했어.
그는 갔습니다.
뭐야, 어, 어떻게 멀리, 멀리 있었어?
되게 멀리서 쏘 쏴지는데?
와.
할머니를 찾아라. 나는 근거리보다는 원거리에 확실히 체질인가 봐.
응.
어? 근거리는 안 돼. 가까이 오면 당황해. 할머니는 어딨지?
해봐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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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내왔다.
어, 왔다, 왔다. 어디 갔어? 금방 여기 있었는데.
숨어, 숨어. 숨어, 숨어.
할머니 여기 있는데?
발견되면 안 돼.
삼촌아, 여기 약간 탑 같은 거 있는데 할머니 그쪽에서 지나갔는데. 그거 너 앞에 있는 거야. 그거 어디로 갔는데?
둘이 공격하려고?
여기 있다.
어!
아! 뒤로 왔어, 내 뒤로.
할머니 컷!
저 위에, 여기 위에 있어.
어딘지 몰라 설명해줘.
이 위로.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오, 잘 숨는데?
삼촌! 주먹 갖고 가지 말고 쏘! 총을 쏘라고!
어,
주먹으로 때려!
뒤로 바꿔.
아, 나오는 순간. 와.
시간이 있구나.
그런가 봐.
할머니, 잠깐만요.
우리 이 점밖에 못 땄어?
제가 한번 바꿔서 하세요. 한번 바꿔서 하세요.
아, 이런.
아싸, 할머니 컷.
나거든? 할머니 아니고?
야, 같은 편인데.
아니, 엄마 컷, 엄마 컷, 엄마 컷. 엄마 컷.
야, 할머니가, 할머니가 지금 노건이 가는 거야.
바꿨어.
내가 당황. 아, 죽었어.
컷! 노건이만 잡으면 돼. 삼촌아, 주먹, 왔다! 주먹을 연마하지 말고.
아, 제가 왜 할머니도 잘 되지?
승리, 승리.
응? 나, 내 이상하게 듣는데. 나 왜 땅에, 응.
얍얍 원투펀치. 죽어라 대머리.
화이팅! 로건 화이팅! 아직도 상대편 하나도 못 잡았어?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당연히 못하지, 지금.
앞에 있다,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주먹.
앞에, 앞에.
여기
어차피 주먹이면.
가까이 와야 되니까. 저, 저기 얼굴 보인다.
응.
얼굴 보인다.
수류탄 준비 하시고. 이게 안 되네?
오, 슬라이딩. 신기하네.
어딨어?
슬라이딩 돼. 어, 오빠, 오빠, 왔나, 왔나 본데?
왔어? 이거 많아갖고 그만해.
뭐?
아!
아, 승리.
이 대 이야?
응. 안녕하세요.
아! 어, 무슨 구야?
아!
오,
아!
와, 승리!
좋다! 총 쏘고 있는데 주먹으로 때려.
아이씨. <laughs> 이겼다.
아, 졌다!
나 무기 한번 사봐요.
졌어.
마가기예고.
아.
오늘은 라이브를 해봤는데요. 재밌었나요?
네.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타코 눌려라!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laughs> 안녕.